얼마 전에 목회 데이터 연구소라는 곳에서 믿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앙케이트 신앙조사를 했는데 이 조사 내용 가운데 선교와 전도에 대한 생각을 물었더니 10명 중에서 7명 정도가 해외 선교보다는 국내 전도를 더 강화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그만큼 요즘 국내 전도를 해야 될 필요성이 많이 생겨났다는 거죠. 믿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믿는 자들 복음화율이 20%, 30% 이러는데 요즘은 10% 이하, 5% 이내로 줄어드는 그런 세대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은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찾아오는 외국인 근로자들, 유학생들, 또 다문화 세대들 너무나 많이 있는 세대들이죠. 그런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필요성이 너무나 많이 생기게 된 거죠. 그런데 정작 이 국내 전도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은, 실제로 전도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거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 이유가 뭘까라고 물어봤더니 성도들이 전도를 망설이는 이유 가운데 제일 큰 이유는 뭘까요? 용기가 부족해서. 용기가 부족해서가 나왔어요. 전도할 용기가 없어서 25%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내 신앙 수준이 좀 부족해서가 20%, 모범적인 삶이 부족해서가 20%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전도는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전도를 하고 싶은데 다 아는데, 그런데 용기가 없어서, 신앙 수준이 낮아서, 삶이 모범이 되지 않아서, 그래서 전도를 하지 못하거나 망설이고 있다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런데 용기가 없어도, 신앙 수준이 낮아도, 삶의 본이 되지 못해도, 그래도 전도를 해줄 수 있게, 할 수 있게 무장시켜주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네, 전도폭발 훈련팀입니다. 용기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용기를 주는 곳, 신앙 수준이 낮은 분들, 준비가 안 된 분들을 위해서 그런 것을 준비시켜주는 곳 어디라고요? 전도폭발 훈련팀입니다. 그곳에 가면 용기가 생겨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나 자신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나 자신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 두렵습니까? 두렵지 않잖아요. 그죠? 내가 나한테 전도를 하니까. 그래서 내가 나한테 먼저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구원의 확신을 갖고 영생의 확신을 갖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안에서 뜨거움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도 전할 그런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때도 혼자 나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것을 여러 번 잘한 두 사람과 함께 가기 때문에, 그래서 함께 더불어서 하다 보면 나도 어느새 전도를 하는 현장에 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가운데 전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용기가 부족한 사람들, 이번 전도 폭발 훈련 프로그램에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 일단 아멘 하세요. <laughs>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전도 폭발 훈련을 안 받은 분이 있다면 나이 상관없이 일단 지원하라는 거예요. 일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에 누가 나옵니까? 수가성 여인이 나오는데, 이 수가성 여인은 용기가 없는 사람이에요. 신앙 수준이 낮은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남편을 5번이나 바꾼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부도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낮에, 대낮에 사람들을 만날 용기가 없어서 두려워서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한낮에 물을 길러 나온 여인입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면 때가 6시쯤 되었더라 라고 했는데, 이 6시는 유대인들의 시간이고 우리들의 시간으로 하면 낮 12시 정오 시간입니다. 유대 지역은 날씨가 너무나 덥기 때문에 낮 12시 정도에는 밖으로 사람들이 안 다녀요. 12시 정도를 즈음해서 앞뒤 2시간 정도는 그냥 그늘에서 안에서 쉬는 시간이에요. 밖으로 잘 다니질 않아요. 집에서 점심을 먹고 낮잠을 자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사람들이 밖으로 잘 다니지 않는 바로 그 시간에 물을 길러 나온 거예요. 왜요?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야곱의 우물에 도착을 했는데, 그런데 보니까 한 유대인이 먼저 우물에 와서 우물 곁에서 쉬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유대인을 보고 어쩌면 다행이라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왜냐하면 같은 사마리아 사람이라면 창피했을 텐데 어차피 자기 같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하고 무시하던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우물에서 물을 길러가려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유대인이 이 여인에게 말을 걸어오죠. 나에게 물을 좀 줄 수 있겠소? 여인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무시했어요. 멸시했어요. 그래서 말을 걸어오는 것은 고사하고 만나는 것조차 꺼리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유대인 남자가 자기에게 말을 걸어온 거예요. 나에게 물을 좀 줄 수 있겠소? 여러분, 이 유대인 남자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근데 이 사마리아 여자는 이분이 예수님인 줄을 몰라요. 그래서 여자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9절 말씀에 보니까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반문을 했어요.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을 유대인 가운데 한 사람 정도로 알고 자기 민족을 멸시하고 상종하기조차 꺼리는 그런 유대인 정도로 인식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대화를 해나가면서 시각이 바뀌죠. 10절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이렇게 하시자 11절 12절에서 이 여자가 또 반문을 합니다. 뭐라고 반문합니까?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자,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13절, 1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그러자 여인이 뭐라고 그럽니까? 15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그렇게 요청을 했죠. 자, 여기 보면 여자가 예수님 뭐라고 부릅니까? 주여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은 모르고 있어요. 그런데 이어지는 대화에서 자기 남편과 자기의 과거 이야기를 이분이 다 알고 있는 것을 보고, 아, 이분은 단순히 야곱보다 더 큰 위대한 사람 정도가 아니라 이분은 선지자에 준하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그랬죠. 그런데 이 여자는 예수님을 선지자로 아는데 그치지 않았어요. 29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랬죠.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그 메시아가 바로 이분이라는 거예요. 자, 이 여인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 이어지는 대화에서입니다. 이 여자에게 예수님께 질문하죠. 이 여자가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유대인들은 예배를 예루살렘에서 드려야 한다고 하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에서 드려야 한다고 하는데, 그런데 어디에서 드리는 것이 맞습니까? 누구 말이 맞습니까? 그랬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요한복음 4장 21절로 24절입니다. 교독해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무슨 말입니까? 예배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어떤 장소에서 드리냐보다 중요한 것은 뭐로 드리는 것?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그랬어요. 그러자 이 여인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메시아, 곧 그가 오면, 그리스도가 오시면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29절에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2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내가 그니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누구라는 것입니까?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여인은 누구와 대화를 나누고 있었던 것입니까? 메시아와 대화를 나누고 있었던 거예요. 어쩐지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자신이 메시아라고 말씀을 하시자 이 여인이 마음속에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 맞아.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렸던 메시아로구나. 단순히 유대인인 줄로만 알았을 때와 야곱보다 더 위대한 사람 정도로 알았을 때와는 전혀 다른 감동과 감격이 이 여인의 마음속에서 깊숙이 밀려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 메시아를 만난 그 기쁨과 감격 속에 물을 기르러 온 본래의 목적은 잊어버리고 어떻게 합니까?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뛰어갔어요. 마을로 뛰어가서 동네 사람들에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면서 소리를 쳤습니다. 이 여인은 원래 어떤 여인이었다고요? 사람들 만나는 것이 두려워서, 무서워서, 용기가 안 나서, 그래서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이 있는 때를 피해서 낮에 12시에 물을 길러 나오는 여인이었다고 그랬어요. 사람들을 만나면 자기의 부끄러운 과거가 자꾸만 상처가 되어서 힘들어질 뿐이기에 사람들을 일부러 피해 다닌 거예요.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두려웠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 생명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를 만나고 보니 그 안에 두려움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오히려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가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한 거예요. 사마리아 여자가, 사람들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여자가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했다는 것은, 이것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획기적인 일이었어요. 부끄러운 자신의 과거를 누가 말할까봐 겁내서 피해 다니던 여자가 사람들을 찾아가서 자기의 과거를 들추어낸 분을 만나보라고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되었나? 어떻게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던 여인이, 사람들 만나는 것을 꺼려하던 여인이 어떻게 그렇게 담대하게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를 전하는 사람으로 변했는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메시아를 만난, 구원자를 만난 기쁨이 그 가슴 속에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더 이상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마셨기 때문입니다. 이 여자는 그것을 말한 거예요. 자기가 느낀 거, 깨달은 거, 받은 거, 그것을 전한 것뿐이에요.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 안에 참 기쁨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참 만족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참 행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러자 이 여인의 말을 들은 동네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아무도 이 여자의 과거를 꺼내지 않았고 그녀를 비웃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녀의 말을 듣고 다 나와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39절입니다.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까? 용기가 없던 여인이, 수준이 안 된 여인이, 본이 안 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 그 예수님을 전했기 때문이에요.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 여인은 잘난 사람도 아니었고 가치 있는 사람도 아니었고 행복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았던 불행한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사마리아 복음화의 선구자가 되었고 별처럼 빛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요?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가슴을 열고 눈물로 자기를 찾아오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세상과 사회와 가정으로부터 버림받았던 가장 불쌍한 불행한 이 여인을 별처럼 빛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용기가 없다고, 수준이 낮다고, 죄가 많다고, 본이 안 된다고, 그렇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전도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래도 용기가 없어도, 수준이 낮아도, 본이 안 되어도 주님을 만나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아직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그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찬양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연약함도 부끄러움도 수치도 죄도 다 받아주고 이해해 주시는 분, 더 이상 목마르지 않는 물을 마시게 하시는 분, 인생의 모든 죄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그분을 만남으로 여러분 인생에 참 기쁨과 참 만족과 참 행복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그분을 만났다면 그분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게 행복해요? 당신은 왜 그렇게 얼굴이 밝아요? 뭐가 그렇게 신나요? 메시아를 만났기 때문이에요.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만나니까 너무너무 행복해요. 너무나도 기뻐요. 너무나도 감사해요. 당신도 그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디에서요? 멀리 나갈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사는 곳으로 가서, 이 여인은 자기 동네로 갔다고 그랬잖아요. 자기 동네로, 가정으로, 직장으로, 일터로 가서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만난 예수님을, 예수 만난 기쁨을, 감격을 말하기만 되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모임 때, 설날이나 추석 때, 어떤 잔치 때 사람들 많이 모이잖아요. 여러분이 그냥 거기 가만히 있기만 하면 돼요. 예수 만난 기쁨으로, 예수 만난 즐거움으로, 예수 만난 감격으로. 그러면 묻겠죠. 요즘 뭐 좋은 일 있어? 뭐가 그렇게 행복해? 뭐가 그렇게 싱글벙글이야? 왜 이렇게 너는 항상 얼굴이 환하니? 이유를 말해줄까? 그 이유는 내가 메시아를 만났기 때문이야. 메시아신 주님이 내 안에 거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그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도 용기가 없다. 그래도 전하지 못하겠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고요? 어디로 가라고요? 전도폭발 훈련팀으로 가라고요. 그냥 전도폭발 훈련팀 그냥 근처에 이렇게 서성거리고 있으면 사람들이 <laughs> 안내해 줄 거예요. 그래서 주님 만난 그 기쁨을, 감격을 여러분도 한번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요. 주님 만남으로.
내가 용기가 없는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부족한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형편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런 나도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데 주님을 만나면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함으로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하고 웃게 만들고 기쁘게 살아가게 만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